한운이 나왔겠지? 오.
짜잔.
사실 한운을 안 뽑으려고 했는데 가챠가 나오니까 참을 수가 없네. <laughs> 외모를 한번 보자. 외모는 확실히 나이는 숨길 수가 없네. 입술색이 되게 특이하다.
음?
하나, 둘, 셋.
자, 바람이 타고 구름이
낙고 이거거든.
바람과 함께 구름이 돌아왔노라.
야, 확실히 재밌는데? 뽑아야겠다. 여행자랑 같이 쓸 생각하니까 벌써 신나네. 행자 낙공을 어떻게 참습니까? 예? 자, 가챠를 시작해 볼까요? 일단 지금 스택이 보자. 5stack, 8stack, 8stack. 별로 없네, 생각보다. 자, 그럼 바로 10연차, 18연차, 파루잔, 노엘. 자, 48연차. 오! 오! 만천장만해. 자, 이러면 픽돌이냐 한운이냐인데 요새 감이 좋단 말이지. 과연? 이거거든.
왜 이런 모습은 처음이라 못 알아보는 것이냐?
역시 픽돌 따위 없는 남자.
이 몸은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존재다. 어디로 갈지 누구와 동행할지는 늘 내가 결정하지. 이 몸은 너무 많이 알려져 있으니 사람들 앞에서는 나를 한운이라 부르도록.
근데 누나 말이 좀 많네요. 한운 개또. 한운이 좀 빨리 나와줘가지고 무기를 한번 보자. 파괴여음. 파티원한테 낙공 피징 버프를 주네. 야, 버프 무기는 못 참지. 이거 한번 가보자. 바로 10연차. 문근. 리넷. 오, 좋아.
자, 60연차. 이젠 슬슬 떠져요. 오, 떴다. 60이면 나쁘지 않지. 근데 이제 여기서 학의 여음 나와주나? 과연? 한운 전무, 아! 아, 좀 아쉬운데? 나 얘 이미 있는데? 아, 나 얘 이미 있는데? 얘 재련 괜찮나? 아, 얘 재련 효율이 별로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보자. 나이다. 오. <laughs> 사실 봐도 잘 모르긴 하는데 일단 킵해둬야겠다. 재련 한다면 나중에 하고. 근데 잠만. 나 나히다가 1돌이지 않았나? 보자. 1돌이네. 이러면은 무기를 잠깐 내려놓고 나히다 2돌 성능이 확실히 좋기 때문에 나히다 2돌을 먼저 노려봐야겠지? 가자. 지체 없이 바로 간다. 10연차. 하루잔. 자, 40연차. 오? 40에서 떠준다고 또? <laughs> 또 반천장인데? 야, 맛있다. 가명.
안녕.
자, 나, 아! 역시 픽돌 따위 없는 남자. 아, 다이루크 지금 몇 번째야? 한 8번 뽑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되면은 나히다 뽑고 무기까지 뽑으려는데 계획이 다 무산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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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이게 이렇게 떠주네? 야, 맛있다. 자, 바로 나히다 2돌 달려주고. 이러면은 재화를 많이 아꼈으니까 또 무기를 뽑아야겠지? <laughs> 바로 가자. 시원하게 달려보자. 자, 10연차. 아, 솔직히 살짝 기대했다. <laughs> 오, 4성 2개. 좋아. 20연차. 하나? 오? <laughs> 잠깐만. 좋아. 이제 괜찮아. 20연차 만에 확정권을 얻은 거야. 이제 다음에 무조건 한운 전무 나오니까 비틱하면 돼. <laughs> 비틱하면 된대. 자, 10연차. 이제 5성이 나와도 전무기 때문에 제발. 오, 떴다. 근데 이거 몇 연차지? 한 40 몇 연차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비틱한 거 아닌가? 진짜로 해버렸네. 안 되겠다. 도망가야겠다. 자, 이제 너 정도는 잡기 쉽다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낙공 재밌다. 핫도. 아, 쉽다. 야, 여기가 명당이었네. 맛있다. 야미.
아프다고 울지 마.
얘들아, 기다려봐. 내가 곧 낙공 찍게 해줄게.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자, 찍어봐. 야, 호두 낙공 찍고 있어.
자, 구름아.
호두 낙공 찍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
바람 타고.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자, 바람 타고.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베넷 치고 이제 행자로 찍으면은 5만, 7만, 5, 8만. 기껏해야 3, 4만 뜰 줄 알았더만 엄청 높게 뜨네? 괜찮은데? 야, 한운이랑 여행자 생각보다 잘 맞을지도?